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편집된 세계, 객관적인 세계는 없다라는 주제로 설명을 해드릴 김현준입니다. 편집된 세계, 객관적인 세계는 없다. 여러분들 남쪽으로 1km, 서쪽으로 1km, 북쪽으로 1km로 가면 같은 곳인 거를 알고 계십니까? 우리는 원 위에 살며 2차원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3차원을 2차원으로 피면 왜곡이 생겨서
계속해요.
오케이. 우리는 원 위에 살며 2차원이라고 착각합니다. 3차원을 2차원으로
이면
피면 왜곡이 생기고요.
이 왜곡이
이 왜곡이 세 가지 지도를 만들어냈습니다.
카메라 보고.
첫 번째 지도는 메르카토르 지도인데요. 그리고 두 번째 지도는 만국전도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위아래 뒤집힌 지도입니다. 첫 번째 메르카토 지도는 유럽이 중심인 도시가 지도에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유럽이 지도에 엄청 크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만국전도도 중국이 중심인 지도인데요. 여기에서도 중국이 엄청 크게 지도에 나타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아래 뒤집힌 지도인데요. 호주 등 남반구 국가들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객관적이라 생각하던 지도도 객관적이지 않습니다. 다음은 역사인데요. 역사는 객관적일까요? 살아남는 자가 역사를 쓴다. 역사는 매우 주관적입니다.
맞아, 맞아.
살아남는 자가 역사를 쓴다. 자신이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아, 맞아. 상호 주관성이 중요한 시대이고 맥락이 배경입니다.
제가 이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원숭이와 인간의 차이를 아십니까? 그 차이는 감정, 이성이란 그런 것이 아닌 바로 함께 보기입니다. 여러분들은 길을 가다가 친구들하고 야, 야, 저기 봐 하고서 어그로를 끄는 약간 그런 장난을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것은 이제 큰 장난이지만 정말 보고 싶은 것이 있을 때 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자신이 보는 것을 혼자 못 보고 이제 공유하고 싶어하는 그런 특성 때문인데요.
본 사람은 다른 사람이 보는 것을 무엇인지 알아내고 싶어 합니다. 결국에는 대상에 대한 이제 태도를 결정하게 되죠. 이제 이 같이 보기는 의미 공유로 발전을 합니다. 이것은 다른 동물도 아닌 바로 저희 인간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시선의 경우가 이제 의미 가치 공유로 발전을 하게 되고, 그래서 소통의 시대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 소통의 시대의 조건은 바로 재미 그리고 공감입니다. 여러분들은 뭐 찾아보시면은 빌 게이츠 하버드 연설문도 있고, 저희가 미국에서 그렇게 지긋지긋하게 외웠던 스티브 잡스의 연설도 있습니다. 사실 말해서 저는 스티브 잡스 연설문에 대한 약간 악감정이 있어서 빌 게이츠 연설이 재밌다고 느껴졌지만, 이제 보통 사람들이 보기에는 스티브 잡스의 연설이 완전 더 재밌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공감의 연설이었기 때문입니다. 거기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자기가 엄마가 뭐 대학을 졸업하지 않았고 나 아버지가 없었고 뭐 이러면서 자신이 자신을 까면서까지 그렇게 강의를 합니다. 그것은 이제 다른 사람의 감정을 끌어내기 위함인데요. 그래서 빌 게이츠의 강의를 듣는 사람들의 표정은 다 굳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스티브 잡스는 엄청나게 애들이 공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정서의 공유의 단서를 만들어 소통이 가능하게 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능을 그렇게 좋아하는 겁니다. 예능에서 가장 저희가 재밌게 보는 것은 저희가 봤을 때는 바로 이야기의 편집 자막입니다. 자막은 이제 저희의 인간, 저희 소비자 소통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소통을 잘해야 재미가 있습니다. 아무튼 저희가 지금까지 얘기를 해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객관적인 것은 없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창조적인 삶을 살기 위해선 소통이 필요하다였습니다. 지금까지 저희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